안녕하세요. 어설픈 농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벌써 10월도 이제 막 빠져 접어들었네요. 10월달에 되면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끝고추도 따야 되고 또 꽃감도 깎아야 되고, 오늘은 꽃감을 깎고 껍질을 이용해서 천연 발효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에 보면 잡티와 기미가 굉장히 많이 끼겠습니다. 저승꽃도 있고. 그런데 이건 뭐 판매용이 아니고 집에 먹을 거다 보니까 약을 많이 안 합니다. 약을 많이 안 하고, 요즘 또 약은 또 친환경 약도 있고 최소한의 약만 쳐서 하다 보니까 요 기미도 많이 끼고 잡티도 많이 생겼습니다. 이게 이 껍질을 이용해서 할 건데 깨끗이 꼭지를 따고 세척을 해서 천연 발효 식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꼭지부터 먼저 빼줘야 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꽃감을 깎았을 때 꼭지 그 부스러기가 많이 남기 때문에 지저분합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해서 꼭지부터 먼저 빼고 무칼이나 칼로 한번 꽃감을 깎고 활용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넣었습니다. 어떤 분들은 보면 감식초에 감 껍질에 현미식초 섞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하는 방법이고, 저는 오로지 감만 사용하겠습니다. 감만. 감과 감 껍질을 위하여 1년 후에 맛있는 천연 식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15일 전에 참감으로 미리 담아 놓은 겁니다. 감식초인데 냄새가 많이 나네요. 냄새가 새콤한 냄새가, 새콤하고 맛있는 냄새 납니다. 방금 깎은 감 껍질을 밑으로 보내고 기존에 담아놓은 감을 위로 올렸습니다. 확실한 발효를 돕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. 그럼 1년 후에 어떻게 맛있는 또 감식초가, 천연 감식초가 되는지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